하루를 여는 말씀과 멜로디.
높은뜻하늘교회 아침 예배.
안녕하십니까? 정병권 목사입니다. 2월의 첫날 목요일 아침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고린도후서 10장 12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말씀을 듣겠습니다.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그러나 우리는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눠주신 그 범위의 한계를 따라하노니 곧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미치지 못할 자로서 스스로 지나쳐 나아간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믿음이 자랄수록 우리의 규범을 따라 너희 가운데서 더욱 풍성하여지기를 바라노라. 이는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 놓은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너희 지역을 넘어 복음을 전하려 함이라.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사도 바울은 여러 전도 여행을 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또 교회를 세웁니다. 단순히 그런 일을 조금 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내어 던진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열심히 복음을 전해서 세웠다고 해서 모두 바울에게 우호적이지는 않았습니다. 거기에는 바울에 대해서 집요하게 험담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 중에는 사도 바울이 진짜 사도가 아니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가운데 자신의 사도직을 변호하는 내용 중 일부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는 자가 등장합니다. 자신의 강한 기준을 가지고 자기 자신을 내세우고 자신이 세운 기준에 따라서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그런 사람을 말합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의 테세우스의 모험에는 이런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프로크루스테스의 침대 이야기인데요. 프로크루스테스란 잡아 늘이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름입니다. 그는 포세이돈의 아들로 아테네 인근 케피소스 강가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인숙을 운영했는데 손님이 오면 집안에 있는 쇠 침대에 눕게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침대보다 사람이 크면 잘라버리고 침대보다 작으면 잡아 늘려서 죽게 만들었습니다. 이 굉장한 빌런이었던 거죠. 테세우스는 이 악당의 집으로 들어가 그를 똑같은 방식으로 침대에 눕히고 그 침대에 맞지 않았던 프로크루스테스라는 악당을 죽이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일까요? 바로 자신이 세운 기준이나 원칙을 고집하면서 다른 사람도 그 기준에 부합하는지만 찾으려는 사람을 비꼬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야기를 보면 자신이 눕히던 그 침대에 자신이 누웠지만 자신 역시도 거기에 맞지 않았습니다. 자기 자신 또한 자신이 세운 기준과는 다름을 보여줍니다. 바울을 공격하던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신들을 내세우며 자랑하고 자신이 옳다며 바울을 판단했습니다. 아마 그들 자신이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자신들이 사도 바울보다 더 나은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런 자들과는 전혀 다른 더 나은 삶의 모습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먼저 바울은 스스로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자랑할 여러 요인이 있음에도 자신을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또한 고린도 교회가 세워진 것이 자신이 한 하나의 업적이라고 그들을 권위로 누르지도 않았습니다. 복음이 더욱 확장되기만을 바랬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사람들이 아닌 하나님의 칭찬을 구했던 사람입니다. 사람이 정해놓은 기준에 따라 행동하며 그들의 칭찬을 바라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17, 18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다른 번역본인 공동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자랑하려거든 주님을 자랑하십시오. 참으로 인정받을 사람은 스스로 자기를 내세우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께서 내세워주시는 바로 그 사람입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자신의 기준을 내세우며 타인을 판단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타인을 깎아내리며 자신을 높이려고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성도님들은 누구에게 칭찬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주변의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십니까? 우리가 사람들의 칭찬에 목말라 하면서 자신을 내세우는 사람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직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자랑하며 주님께서 내세워주며 주님께 칭찬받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아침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하루의 삶에서 사람들의 좋은 평가에 목말라 하며 나를 내세우고 자랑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직 주님을 드러내고 주님의 기뻐하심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